십니까? 지난번 그 영상 올렸던 거 보시면 뭐 HLL, HMM 요 그때 제가 저번 영상에 16,100원 요 자리, 16,100원 요 자리 언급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18,100원 요 자리 말씀드렸는데 갑자기 뭐 인수 이야기 나오면서 빵 때려 올라갔죠. 혹시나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진입하신 분 있으시면 축하드립니다. 나쁜 수익은 아니죠. 이거 10% 그때 영상 보니까 10%가 넘는, 요 마디가 10%가 넘지 않습니까? 요 20%, 요 30%, 30%가 넘네, 그죠? 아무튼 그거 들어가신 분 축하드립니다. 오늘 가져왔는 거는 세 가지 가져왔습니다. 세 가지. 강원랜드가 지금 여기 가격 보시면 16,500원 요 라인 있죠. 요 마디 가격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요 마디에서 놀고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16,460원에 금요일날 종가가 끝났죠. 그러면 16,500원 안착 못하고 끝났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저항작용을 할 수도 있어요. 저항. 요 라인을. 근데 제가 왜 언급을 드리느냐, 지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 보시는 분들은 흐름을 보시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게 언제야? 2020년 3월 24일 저가가 16,500원 요 라인입니다. 요 마디. 2020년 3월 23일 16,500원 요 마디거든요. 그럼 결론적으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2020년에 들고 있었다고 치면, 저가에 잘 잡았다고 들고 있었다 치면, 그러니까 항상 장기 투자하시는 분 생각은 이렇잖아. 주가가 이런 식이잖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거다. 그렇게 들고 계셨던 분들은 사실상 조금 안타깝지만 2020년 3월, 지금 2023년 12월이잖아. 3년 넘게 가지고 계셔도 지금 뭐 그냥 고자리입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고자리입니다. 고자리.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16,500원 요 자리가 매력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들고 왔습니다. 16,500원 상단마디, 16,500원 진입하면 상단마디 18,800원, 16,500원 진입하면 18,800원, 청산을 하게 되면 13.72%가 나옵니다. 13.72. 물론 요거 수수료, 개인 수수료가 틀리니까 수수료 빼고 계산했습니다. 13.72.
요 자리가 그런 자리다. 그러니까 매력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위에서 뭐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더 16,500원 이제 예를 들어 진입을 했는데 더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럼 신저가 나가기 때문에 이게 바닥이 어딜지 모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계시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강원랜드 야가 폐장을 해가지고 상폐가 되지 않는 이상 내려가다가는 언젠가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잘 하셔가지고 본인만의 시드는 본인이 아시니까 비중 조절을 잘 하셔가지고 요 강원랜드 종목은 13%를 먹고 나올 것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셔가지고 잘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게 한화오션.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마디가 24,800원 요 라인 보시면 안착을 못했어요. 차트를 당기니까 저기 내려 24,800원 요 24,800원 요 라인인데 아직 안착을 못했어요. 요 라인 보시면 종가가 24,550원으로 끝났지 않습니까? 근데 아직 안착을 못했는데 이것도 왜 들고 왔느냐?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난 차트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지금 현재 제가 매력 있다고 했던 자리가 24,800원 요 마디지 않습니까? 요 마디. 근데 하단 마디가 21,000, 요 마디가 보시면 이게 언제야? 19년, 2019년이니까 20년, 20년이겠네. 20년 7월 바닥 다져가지고 바닥 다져놨고, 먼저 2022년 1월, 2022년 1월, 2023년 올 초. 그러니까 바닥을 21,000원 하단 마디 자리를 이만큼 다져놨어요. 이만큼 다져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여기가 매물대도 그렇고 되게 두껍다는 거예요. 매물대 차트도 저도 가끔 보는데 제가 그냥 언급을 안 드리는 이유가 이것도 말씀드리고 저것도 말씀드리고 이러면 헷갈립니다. 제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매물대 차트는 하여튼 버리고 결론적으로 캔들에서 놀아나는 거 보면 다 그게 나와요. 나오기 때문에 뭐 굳이 매물 차트 띄어가지고 자 매물 보이시죠? 이 매물대는 이렇습니다. 저건 저렇습니다. 굳이 저는 그렇게 설명을 말씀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보통 뭐 본인만의 매매 또 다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렇게 제 라인을 말씀드리면 본인만의 보시는 그 지표들로 해가지고 뭐 갖다 대입해가 24,800원이 내가 봐도 괜찮은 자리인 것 같네. 그러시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본인 보시는 거랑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 자리 내가 봐도 괜찮은 것 같다. 그럼 그때 들어가시가 그럼 어디 팔아야 되지? 그런 분들한테 이제 참고가 되겠죠. 그럼 28,600원 팔아, 뭐 야가 28,600원 제시를 하니까 28,600원 팔아볼까? 이런 식으로. 물론 100%는 아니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대응을 시나리오를 쓰고 그렇게 대응을 딱 하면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다 보면요 참 재밌습니다, 그게. 그리고 이거를 저 같은 경우는 24,800원을 진입을 하고 28,600원에 다음 장, 그러니까 원래 화요일날 장 시작하게 되면 제가 안 까먹는 이상 아침에 그냥 28,600원 그냥 매도 걸어놔요. 왜냐하면 내가 장중에 못 보니까, 제가 오전에는 일하지 않습니까? 못 보니까 이런 날 보시면 만약에 안 걸어놓으면 12월 22일 날, 만약에 제가 12월 20일 이전날 제가 진입을 했다고 쳐요. 가정을 해보면, 그럼 만약에 안 그러나면 11월 22일 날 이런 같은 경우는 29,250원 치고 빠져버렸지 않습니까? 그죠? 극하고 난 뒤에 또 바로 떨어졌잖아. 그럼 이럴 날은 되게 억울하다니까. 그러니까 진입을 했으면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장 시작을 하면 항상 진입했던, 아니, 익절하려고 하는 그 가격을 매도를 걸어 두세요. 물론 더 갈 수도 있지만 그냥 처음에 딱 진입할 때 자기 청산 자리를 생각했던 그 자리에서 그렇게 뭐 팔아도 손실 본다기보다는 어차피 그 익절 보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24,800원 진입하고 28,600원 계산하면 15.09 이렇게 수익 나오죠. 요 마디에 진입을 해서 28,600원 청산 15.09% 나옵니다. 그렇게 계획을 잡아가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 가져왔는 게 쌍용 C&E. 이것도 지금 보시면 5760원, 지금 현 종가 5720원. 이것도 지금 안착은 못했어요. 뭐 캐봤자 몇 틱 차인데 안착은 못했는데 이것도 왜 들고 왔겠습니까? 다 이유가 있겠죠. 잠깐만, 이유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4000 하단마디가 지금 제가 언급드리는 게 5760원이고 하단마디가 4990원입니다. 요 라인. 요걸 일단 지지를 하고 지금 올라왔어요. 그죠? 차트를 보시면 지지를 하고 올라왔고, 올라왔다가 요렇게 놔둬볼게요. 그래요. 캔들이 다 깨지니까 화면이. 5760원 요거를 지금 제가 가격을 제시를 드리는 거고, 4990원 하단마디 4990원 이 라인을 지지를 해주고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 쭉 쭉 올라오다가 여기서 이평선 맞고 떨어졌다가 이렇게 다시 쭉 올라왔다가 요날 이제 9월 20일 날 9월 20일 날 5760원 정확하게 저항받고 다시 떨어집니다. 떨어졌다가 4990원 안 오고 그냥 다시 또 돌파를 해버려요. 5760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상방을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갔으면 뭐 빠빠이 해야 되는데 다행히 5760원 다시 이렇게 와줍니다. 와주면서 또 빼는 척을 했다가 아직 안착을 못하고 지금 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느낌 오지 않습니까? 그냥 제 기준을 말씀드리면 5760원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만약에 빠지면 어떡하지? 빠지면 말 그대로 4990원에 추가 투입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중간 어정쩡한 자리 있죠. 이런 자리는 그냥 흘려보내십시오. 이런 자리에서는 익절한다. 이런 자리에서는 진입을 하지를 마세요. 추가 진입을 하지를 마세요. 왜냐하면 이런 데서 계속 물타기 하고 이렇게 하면 나중에 대응 안 됩니다. 본인이 뭐 시드가 한정이잖아요. 한정. 무한정으로 있으면 계속 뭐 물타기 하다가 다시 올라오면 뭐 익절하고, 또 떨어지면 또 계속 물타기 하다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또 익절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시드가 한정돼 있지 않습니까? 시드가 한정돼 있으면 대응 전략을 짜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해하시죠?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건지. 아무튼 각설하고 5760원 진입 자리 보시고 빠지면 4990원에 또 더 추가 투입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수익률이 어떻게 되느냐, 5760원 진입, 지금 뭐 5720원이지만 그냥 제 마디 가격으로 말씀드릴게요. 5760원 진입, 6530원 매도, 13.14%입니다. 13.14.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수수료 빼고 개인 수수료 다 틀리니까. 그렇게 제가 오늘 가져왔는 건 세 가지 가져왔습니다. 강원랜드, 한화오션, 쌍용 C&E. 이렇게 가져왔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수익 내실 수 있는 분들은 수익 내시고 그렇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영상 올렸는데 어떤 분이 이제 댓글 달아주셨더라고. 댓글 달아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물론 이제 좋은 말이라서 좋은 것도 있지만 그렇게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다는 게 관심을 가지고 봐주신다는 거니까 그런 맥락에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좋았어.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분도 혹시나 뭐 궁금한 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을 드리든지, 아니면 제 카톡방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제가 올리는 게 한정적이지 않습니까? 한정적이고 지금 다른 것도 뭐 9%짜리 7%짜리 뭐 있는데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 전이라고 뭐 제 나름대로 생각했는 게 10% 이상짜리는 올리자, 이 생각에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린 겁니다. 카톡방도 나중에 이제 준비하고 나중에 그거 되면 그쪽으로 초대, 주식 하시는 분들만 이제 초대해 가지고 같이 뭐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아무튼 오늘 영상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만간에 제가 미국 주식도 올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미국 주식도 올리려고 준비를 합니다. 카테고리도 정리를 좀 하고 그렇게 조금 더 나아진 모습으로 해서 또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시고 내일은 즐거운 성탄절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